아멘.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윤경숙 권사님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 안식에 들어가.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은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아멘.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세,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오늘 제목을 이렇게 가져봅니다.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그러지 않았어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첫째로 일 절에 보니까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랬어요. 성경의 많은 곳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하니 놀라지 말라.
어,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는 보면은 두려워할지니 이 말은 무슨 의미인가? 음, 원문을 보면 깨어 있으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은 첫째로 깨어 있어야 한다 그 말씀입니다. 첫째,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음, 일 절을 좀 보면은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안식에 하나님이 안식을 약속하셨고 안식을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는데도 혹 그 안식에 이르지 못할까? 못한 자가 있을까? 그래서 뭐 하라고요? 깨어 있으라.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근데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한 자가 누군가 하고 보았더니 이 절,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복음 전함을 받았어요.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무엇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했어요? 말씀을. 이 말씀을 결부시키지 아니했다. 이 결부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조화, 조화. 잘 조화를 이루면 뭐예요? 하나가 되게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과 믿음이 하나 돼야 안식에 들어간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기왕에 여러분 펜 갖고 한번 동그라미를 쳐봤으면 좋겠어요. 사 장 일 절에 안식 나오죠. 안식. 삼 절에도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간다. 삼 절. 또 삼 절의 맨 마지막에 보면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랬고요. 또 오 절에 보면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팔 절에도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 구 절도 안식, 십 절에도 안식, 십일 절에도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안식이 여러 번, 한 여덟 번인가요? 뭐 이렇게 안식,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안식에 대한 개념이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그러면 안식은 어떤 개념인가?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했다. 그러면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 또 육 절에 가보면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순종, 순종. 그래서요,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안식은 순종함으로 누리는데 그 순종은 곧 뭐다? 믿음이다. 그래서 여러분 혹 여백이 있으면 안식은 이꼴 순종, 순종은 이꼴 믿음, 이 세 가지는 한 개념입니다. 하나하나. 이 안식, 믿음, 순종은요, 결국은 무엇을 이룬가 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 그래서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안식을 누리는 것. 그러면 안식이 뭐냐 할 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삼 절 마지막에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다. 창조할 때, 창조. 창조할 때부터 안식은 이미 이루어졌다. 그 얘기예요. 우리 창세기 삼 장 십구 절부터 좀 볼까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다. 이 말을 하나님의 징계, 진노로, 그래서 우리가 땀 흘리고 노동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니다 그랬는데요. 우리 창 타락하기 그 이전에 우리가 좀 보면은 좋겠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주고 번성하고 생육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다섯 가지 명령, 생육해라, 번성해라, 충만해라, 정복해라, 다스리라. 이것은 곧 뭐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일입니다. 일. 그러니까 타락하기 그 이전에도 이전에도 우리가 제가 지난 주일날도 얘기했죠. 이 장 십오 절에도 보면은 경작하며 지키게 했다. 그러면 타락 이전에도 노동이 수고가 있었고 타락 이후에도 땀 흘려 수고한데 이것은 뭐냐? 자기 욕심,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 이후에는 결국은 그 땀 흘리는 수고가 하나님의 징계라면, 욕심이 없을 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는 그 일이 오히려 우리에게 안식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안식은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 것이 안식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집안에 방 안에 가만히 누워 있어도 마음이 불편하면 온갖 고민 때문에 잠도 못 자요. 건강도 상해요. 그러나 땀 흘려 일해도요, 어때요? 마음이 평안하면 우리는 오히려 땀 흘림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있어요. 어, 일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할 때에는 아무도 그 힘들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기쁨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안식이 무엇인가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식은 십 계명 중에 몇 번째 계명이죠? 네 번째. 그리고 그 안식 이후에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고, 그렇죠? 도둑질도 살인도 간음도 탐내지도 말고 다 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을 누릴 때 이 모든 계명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해, 달, 별, 바다, 땅, 산, 아니 물고기, 새들, 짐승들을 다 창조했어요. 사람이 태어나서 이걸 보면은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경작하며 지키라고 할 때 아담은 너무 신이 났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것, 하나님이 사람을 몇째 날 창조했어요? 여섯째 날. 그리고 일곱째 날은 뭐 했어요? 안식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안식하는 거예요. 안식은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안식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안식이고, 우주 만물을 보면서 아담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안식입니다. 안식. 그래서요, 여섯째 날까지 빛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람까지 다 창조를 완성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했잖아요. 그래서 이 안식은 다른 말로 완성입니다. 완성. <clears throat> 천국과 지옥의 차이, 제가 그런 말씀을 늘 드리잖아요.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사람이 죽어서도 천국을 가요. 이 땅에서 지옥을 사는 사람은 죽어서도 지옥을 갑니다. 예, 그럴 때 천국과 지옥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그랬어요?
천국과 지옥의 가장 큰 차이, 뭐 불 속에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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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시원한 데서 지내는 거, 이겁니까? 천국과 지옥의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하나님 없느냐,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도요, 사람들이 볼 때는 힘들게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은 천국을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없는 삶은 지옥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은 사람은 가장 먼저 안식을 하는 사람이다. 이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삼 절에 보십시오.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이 히브리서는 예수를 믿다가 낙심한 유대인들에게 다시 예수 믿게 하려고, 그런데 그 유대인들은 구약을 잘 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구약을 늘 인용한다. 오늘 여기 삼 절도 구약의 시편 구십오 편 십일 절 우리 한번 가보십시다. 우리 어제도 본 것 같지만 다시 시편 구십오 편 십일 절 여기 가보면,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왜요? 그들은 미혹에 넘어졌는데. 근데요, 이 구십오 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안식에 대한 것을 조금 더 잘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이 본문은 신명기 십이 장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신명기 십이 장에 보면은 일 절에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셔서 차지한 땅, 신명기는 잘 알죠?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 땅, 광야 사십 년을 지내고 이제 곧 들어갈 때에 모세가 가나안 땅은 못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유언하는 책이 신명기입니다. 사십 년을 살고 나서 광야에서. 그런데 여기서 지금 하는 말씀 일 절, 차지하게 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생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자, 구 절 보십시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다. 가나안 땅에 아직 들어가지는 못하였다. 그런데 십 절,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일 절 셋째 줄에 명령한 모든 것을 가지고 갈지니 번제, 희생의 십일조의 거제에 서원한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지고 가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번제를, 예배를 드리라. 십사 절에 보십시오. 한 지파 중에서 택하실 그곳에 번제를 드리고 거기서 행하라. 안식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그 예배를 드릴 때에 놀랍게 마지막 저 뒤에 이십팔 절에 가보십시오. 신명기 십이 장 이십팔 절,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순종이죠, 순종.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그래서요, 안식은 순종이고 순종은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어야 순종하거든요. 이렇게 안식과 믿음과 순종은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개념인데 아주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것이 영구히 우리가 복을 받는 원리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히브리서 사 장 삼, 삼 절에 보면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다. 뭐예요? 안식, 영구히 복을 받도록 해 주셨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 절에 보십시오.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사람들은 육 절에 보니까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다. 그래서 우리의 순종은 어제도 했지만 오늘 칠 절에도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 정하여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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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안식과 순종과 믿음이 하나요, 이 개념이 우리를 약속의 성취로 구원으로 이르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부터 우리에게 참 안식은 순종이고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도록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순종으로 믿음으로 그래서 약속의 성취를 이루게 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안식을 지키라 명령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안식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인생에 가장 우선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우선할 때 내 인생의 온전한 완성을 이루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예배가 우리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약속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